오, 잘생겼어.
진짜 뭐야? 진짜. 보고 싶었다고 했더니 약 먹었냐는 여자 때문에 충격이 커서 자리 모자라고 누워야겠으니까 다그치지 말고 스승이랑 당분간 비켜있어. 속 좀 터져? 어, 나 잠 잘 오겠다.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우,
왜 이렇게 기니?
진짜 잘한다.
이제 뒤집어.
소민이 괜찮냐? 액션!
야, 또 이걸 또 핑계 삼아 또 손을 잡고 있으려고 또. 강구야.
아니다.
강구야. 아, 바람과 함께 대사가 다 날아가더라고. 강풍이 많이 부는 날입니다. 오늘 몇 회차일까요? 여러분들은 몇 부를 보시고 계실까요? 계속 봐주십시오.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 <laughs>
오늘 로맨스라고.
로맨스, 브로맨스. 너로 인해 내 심장이 뛰었다는 사실이 몹시 불쾌하다. 너도 그랬냐? 그 막 여기 두근 두근 막
하지 마십시오.
에이.
아니 그 왜 남의 여기 쓸데없는 수기를 불어넣어서 사람 헷갈리게 하십니까? 신나게.
나야말로 너로 인해 내 심장이 뛰었다는 사실이 몹시 불쾌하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아직 재욱이랑 많이 못 만났지만 신안에서 서로 이렇게 에너지가 폭발적인, 부정적인, 물론 부정적인 에너지지만 이런 에너지로 이렇게 가장 폭발적이었던 신은 아마 오늘이 처음이 아닌가.
재밌어지지 않을까.
하트 한 번만 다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트요?
네.
헤이!
나이스 나이스. 아, 재욱아.
됐어요. 갈 사람은 가야만.
찍어요.
자, PK.
아, 좋네. 그치? 여기서예요? 아, 여기서 대사를? 야, 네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박당구가 작정하고 저주했다는데.
이렇게 신호를 보내지.
신호 보냈잖아.
야, 그게 어떻게 그거야? 진짜로?
이렇게.
신호 보냈잖아. 신호 보냈잖아.
야, 너 눈 부릅뜰 때 귀엽다.
무섭게 한 건데.
무섭다고?
신호 보냈잖아.
이거 저희 이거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눈 너무 많이 와서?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거 제가 어떻게 못해요.
액션.
박당구가 작정하고 저주겠다는데 그걸 거절하다니.
야, 네가 하지 말라고 막.
잠깐만. <laughs> 갑자기 이쪽으로 많이 온다.
보고 싶지만 그거 구경하다
약과는 맛있게 드십시오. 그 필요하면 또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그 정도만.
네.
진무 선배님 대역이 없으시다는데 그 이유를 아시나요?
대체 불가라서.
아, 역시.
유일무이한 존재라서.
소민아? 고마워.
칼 놓쳤다. 칼 먹어주세요.
엄마 나 TV 나왔어.
오, 나
아, 우리끼리 쉬는데 왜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얼추 괜찮지? 그래. 이건 이 정도는
인간의 기를 빨아들였어.